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예습 영상 여덟 편을 유튜브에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세기 주역점 하나로 상대의 마음 보기를 알 수 있습니다. 상대가 무슨 생각하는지 간단하게 일 분 이내에 상대의 마음 보기가 가능합니다. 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 꼭 예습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재명 변호사의 비서를 하다가 이재명 변호사가 성남시장이 되니까 구 급, 팔 급이 되었다가 그 다음에 이재명 변호사가 경기도 도지사를 하니까 다시 칠 급에서 오 급의 사무관이 된 배소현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배소현은 재물이 있는 운이 절대 아닙니다. 돈이 있는 사람, 재산이 있는 사람은 어디에라도 재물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배소현은 재물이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런 사, 사주는 절대 집 한 채도 갖기 힘든 모습입니다. 그런데 공시가로 팔십억의 재산을 가졌는데 이재명 사건이 불이 붙은 지 이 년이 넘었는데 경찰이고 검찰이고 왜 수사를 안 했는지 저는 그것이 대단히 이상합니다. 참 괴이합니다. 이 사주는 재물이 없습니다. 집 한 채 갖기도 힘듭니다. 재물이 있는 사람은 어디에라도 시주에 갑자기 가서 로또 당첨돼가 주고 몇백억을 벌지는 몰라도 앞에 있는 연주, 월주, 시주에서 재물, 일주에서 재물이 없습니다. 병진, 기해, 병인. 일간 병화는 인목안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해월에 태어난 병화라 신령, 약간 신약한 편입니다.
재물이 없습니다. 남의 밑에서 월급쟁이 생활이나 할 사람입니다. 기토, 기토는 병화의 식상인 기토는 상관입니다만은 진토에 뿌리를 두고 있어서 이런 이것저것 바삐 움직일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병화의 재성은 바로 금입니다. 금. 금이 어디에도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시주에서 갑자기 나타나면 로또 당첨돼가지고 생기는 돈입니다. 이거. 이일대운 십일, 이일대운의 병신이 와서 재성이 생긴다는 것은 연애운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회에서 바삐 움직인다는 의미도 됩니다. 이 사주는 절대로 돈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사주를 몇만 개 봤는데 이런 사주는 없습니다. 재성이 천간에도 없고 지지에도 없는데 어떻게 재물이 있고 어떻게 팔십억이 있습니까? 팔십억의 재산을 공시지가 팔십억이니까 백억이 넘겠지요. 그런 재산이 있는 것을 어떻게 검찰, 경찰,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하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이제 와서 국세청에서 조사를 한다고 합니다. 이 배소현의 사주에서는 관성이 첫째 결혼에서 진토 안에 입묘가 되어 있습니다. 첫 결혼한 사람은 첫 연애하거나 살림하는 사람하고는 망가지게 되어 있다. 이 계수가 진토 안에 입묘되어 있는 관성입니다. 배소현에게는 무능해진 사람입니다. 다시 배소현에게는 해수라는 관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해수라는 관성이 있는데 배소현은 사주를 보면 병화, 진토, 기토, 병화, 인목, 그리고 대운에서 삼 일 대운, 을미, 사 일 대운, 갑오라 뜨거운 조열한 것이 잔뜩 들어옵니다.
오십일 세에 남편이 있었다면, 남자가 있었다면 그 사람 죽어버리는 운명입니다. 왜? 배소현의 조열한 명식에서 견디지 못하고 튕겨나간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바로 진해 원진이 그런 의미도 됩니다. 또 인해 한목이 되어니까 이 해는 무력해져 버려가지고 거합니다. 거. 목만 살아남습니다. 배소현의 남편으로 오십 이전에 있었던 사람은 다 무능해지거나 죽거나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부터 뭐 동거를 했는지 알고 지낸 사람이 이천이십이 년에까지 살았던 사람이 이천이십이 년에 그 경기도 수원 다가구 주택에서 자살하지 않았습니까? 이 명식으로 인해서 인해 한목이 되어버려서 이 해는 무력해져 버립니다. 그거 해버리니 초년에 결혼한 사람 말고 다른 사람이 있어도 튕겨나가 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남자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닙니다. 배소현의 사주에서는 아무리 눈을 씻고 봐도 금이 없습니다. 재성이 없습니다. 이일대운에 병신이 들어온 것은 이 신은, 병신의 신은 바로 이성 연애라는 개념으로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삼일대운 을미, 사일대운 갑오. 일은 열심히 하고 쫓아다닐지 몰라도 내 재산은 한 푼도 없다. 그런데 이제 서정욱 변호사라는 분의 방송을 듣다 보니 이 배소현한테는 공식적으로 지금 이혼을 안 하고 결혼을 유지하고 있는 남편이 있나 봅니다. 칠십육 년생 프로축구단의 코치라는데 뭐 이 부분에 관해서는 자세히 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제가 잘 모르기도 하고 형식상으로 남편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합니다. 변호사들이 다들 그렇게, 서정욱 변호사 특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배소현의 경우는 배소현하고 같이 살면 튕겨나간다. 관성이 거해버린다. 떨어져 살았으니까 형식상의 남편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형식상의 남편인 분한테는 죄송하지만 재성이 없습니다. 제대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재성 여자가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초년에 있던 여자는 진토 안에 있는 계수인데 이게 이상하게 또 어떻게 돼가지고 이 계수가 재성입니다. 재. 다시 말해서 지금 남편한테는 아내복 처복이 없다. 배소현, 지금 현재 배소현 칠십육 년생 이재명의 비서였던 공시가 팔십억 가진 배소현한테는 남편 복이 없다. 그냥 일만 하고 살아라. 빨리 내 재산이 아닌 것은 토해내놓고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빨리 해결하는 것이 편하게 살 수 있을 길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국세청에서 이제 조사한다니 다 드러나겠죠. 사주의 배소현 어느 구석에도 재성이 없습니다. 돈이 있는 사람은 어느 구석에라도 재성이 들어있습니다. 배소현 팔십억 공시가의 재산이 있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라타로티비에서는 큰 기업체에 대량 납품했다가 당일로 돌아온 반품분 비전적천수를 백오십여 권 가지고 있습니다. 반품분이라 하지만 새 책과 전혀 다른 것이 없습니다. 책 밑에 까만 점이 하나 찍혀 있을 뿐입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새 책인 비전적천수 구독자에 한해서 육만 오천 원에 특매하고 있습니다. 연말 정도까지면 나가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재고가 있을 때 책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책 한 권 정도는 가지시고 제대로 된 내 사주 배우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주고 학원에 몇 년 다니실 겁니까? 삼천삼백 개의 유튜브에 있는 라타로티비의 영상을 즐기시면서 사주를 제대로 아실 수 있습니다. 단 육만 오천 원으로 가능합니다.